어제 코인만 쫓지 마세요. 오늘은 SUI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SUI는 전 메타 엔지니어들이 개발한 레이어1 블록체인입니다. 번개처럼 빠른 transaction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를 자랑하며 무브, 무브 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구동됩니다. 가격이 궁금하시죠? 2024년 3월에는 2.009달러였는데 지금은 3.87달러 가까이 치솟고 있습니다. NC소프트, NCEsoft, 삼성 넥스트, 삼성 넥스트, 바이낸스 랩스, 바이낸스 랩스 같은 큰 손들이 수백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총 100억 개의 토큰 중 26억 개만 유통 중이니 앞으로 더 많은 토큰이 풀리면 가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심지어 수이 SUI에서는 수댕 수댕 같은 밈코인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 태국 동물원과의 파트너십 같은 흥미로운 소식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토큰 판매와 관련해서 논란이 있었으니 투자하기 전에 충분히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SUI가 웹3, 예, 다음 다크호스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코인 분석을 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